우리 친구들, 우리 소그룹 활동, 대그룹 활동하면서 예수님 말씀 마음속에 쏙쏙 다 담았나요? 네. 우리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따따따 따르라 찬양하겠습니다.
따따따따르라 예예예 예수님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말씀 와와와와 보라 나나나 나에게 나를 잘 아시는 주님의
한 번 더 따따따 따르라.
따따따따르라 예예예 예수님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말씀 와와와와 보라 나나나 나에게 나를 잘 아시는 주님의 말씀 오늘도 내내내 내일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나나나 부를 때 네네네 순종해요. 예수님 한 분만 따라갈래요.
우리 처음부터 따따따 따르라.
따따따따르라 예예예 예수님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말씀 와와와와 보라 나나나 나에게 나를 잘 아시는 주님의 말씀 오늘도 내내내내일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나나나 부를 때 네네네 순종해요. 예수님 한 분만 따라갈래요.
오늘도
오늘도 내내내내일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나나나 부를 때 네네네 순종해요. 예수님 한 분만 따라갈래요.
예수님 한 분만 따라갈래요.
예수님 한 분만 따라갈래요.
그분 따라가려네.
그분 따라가려네.
빠르게 그분 따라가려네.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우리 처음부터 다시 찬양합니다. 어두운 두 눈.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예수님은 우리의 빛입니다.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다시 처음부터 찬양해요.
어두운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우리의 닫혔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빛이 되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세요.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우리 마지막 그분 따라가려네.
그분 따라가려네.
전도사님 나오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샬롬! 즐거운 어드벤처 시간 잘 보냈나요? 우리 오늘 드라마 시간에 어떤 이야기 들었는지 혹시 기억나는 친구? 누구를 살리셨죠? 네, 죽은 나사로도 살리시고 또 누구를 만나주셨죠? 나다나엘과 빌립을 만나주셨어요. 우리 오늘은 우리를 친구로 부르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말씀을 듣는 시간이었는데 우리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두 손을 쭉 뻗어서 우리 친구들, 부모님, 선생님들께 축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우리 같이 이렇게 쭉 두 손을 펼쳐볼까요? 함께 축복 찬양하시겠습니다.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 내 모습 이대로 아름답다 하시네. 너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한다 하시네.
한 번 더 온 세상을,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 내 모습 이대로 아름답다 하시네. 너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한다 하시네.
우리 아이들 눈을 봐주면서 함께 축복할게요.
놀라우신 하나님의 높으신 계획, 아름답고 놀라우신 위대하신 하나님 사랑.
우리 이 시간은 우리 아이들을 품 안에 꼭 안아주시고 함께 축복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품 안에 꼭 안아주시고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 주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귀한 예배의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이 우리 아이들에게 양식이 되어서 정말 자라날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우리 부모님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고 힘을 주세요. 또 믿음의 가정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다양한 곳에서 섬겨주신 우리 선생님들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가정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를 사랑한다 이야기하여 주시고 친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혹시 요거가 뭘까요? 말씀 비행기인데 여기 안에 펼쳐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이 적혀 있어요. 이게 비행기인데 우리가 이 말씀을 종이로 접어서 기억하면서 우리 세상 가운데로 나아갈 거예요. 우리 같이 신나게 한번 날려볼까요? 날려볼게요. 하나, 둘, 셋. 슈! 어디까지 날아가나? 날려볼게요. 슈! 우리 함께 신나게 찬양하면서 말씀 세상 가운데로 나아갈게요.
캄캄하고 어둡고 무서울 때도 언제나 어디서나 지켜주시는 친구 되신 예수님 도와주시니 세상 그 어느 것도 두렵지 않아. 힘들고 어려운 일 주님과 이겨내죠. 도움이 필요할 때 예수님 불러봐요. 예수님, 예수님 도와주세요. 나의 예수님, 예수님 도와주시죠. 나의 예수님, 예수님 도와주세요. 나의 예수님, 예수님 도와주시죠. 나의 예수님.
우리 친구들 다음 예배 때 다시 만나요. 샬롬!